자, 이번 문제는 어법상 틀린 것을 고르는 문제네요. 어법 중심으로 문제를 해결하는데 이 지문도 명쾌한 주제를 가지고 있는지 그것도 한번 같이 확인해 봅시다. 자, 시작합니다. While working as a research fellow. 야, fellow라고 나와 있죠. fellow 하면은 뭐 어떤 사람, 어떤 놈 이렇게도 하는데 research fellow, 여기 앞에 research라는 확실한 말이 나오잖아요. research라는 확실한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런 의미로 쓰일 수 있는 확실한 말이죠. 이 fellow가 research라는 어떤 그 단어가 있는 걸로 봐서 요 의미면 좋겠다라는 거죠. 대학의 특별연구원. 앞에 research가 있으니까 더욱더 아, 이 fellow는 특별연구원이구나, 대학에 라고 생각할 수 있죠. 뒤에 대학도 나오고요. 하버드 대학에서 특별연구원이죠. 연구가 있어서 이게 중복이 되는데 어쨌든 특별연구원으로서 일할 때 while B.F. Skinner, 스키너는 carried out 했다. carry out 하면 수행하다라는 얘기예요. 수행했습니다. A series of 일련의 실험들을 행했습니다. 쥐에 관한 실험을 행했습니다. Using, 야, 여기 컴마가 나오죠? 컴마 다음에 ing가 나오는 케이스는 여러분들 하나의 공식으로 갑시다. 컴마 다음에 ing가 오면 우선은 뭐뭐 하면서 라고 해석을 해보세요. 이게 어색하면 그리고 뭐뭐 하다라고 해서 분사구문의 계속적인 어떤 그런 의미로 가는 거고요. 뭐뭐 하면서, 뭐뭐 하면서 an invention, invention을 사용하면서 발명품을 사용하는 거죠. That이 나왔네요. 당연히 that 이하의 절이 앞에 있는 요 선행사, 명사를 꾸며주면 되겠죠. 어떤 발명품입니까? 나중에 became known as니까 알려지게 되었던 발명품이에요. As a Skinner box, 스키너 박스라고 알려지게 된 그런 발명품을 사용하면서 쥐에 관한 그런 실험을, 일련의 실험을 수행했다. 이렇게 되죠. 자, 이것도 주제를 가지고 있는 그런 지문이라면 우리가 주제 파악하는 것도 같이 해보자라는 거죠. 주제 파악할 때 소재를 먼저 찾아보자. 소재는 스키너란 사람, 뭐 스키너가 한 뭐 일련의 실험, 여기서 낫겠죠. 좀 더 좁혀서 소재를 이렇게 쥐에 관한 일련의 실험. 그럼 이 쥐에 관한 일련의 실험을 통해 뭘 말하려고 하는 걸까? 뭐 스키너 박스도 하나의 소재가 되겠고, 하여튼 이런 것들을 통해 뭘 말하려고 하는 걸까?
A rat was placed. 쥐 한 마리가 놓여졌다. 속에 집어넣어졌다가 되겠고요. One of these boxes, 스키너 박스에다가 집어넣은 거죠. 이 스키너 박스의 하나에 집어넣었다. 컴마 which가 나오는 케이스가 1번으로 되어 있네요. 자, 컴마 which가 되려면 자, 이렇게 됩니다. 콤마 다음에 which의 사용 조건이라고 한 거죠. 1. 뒤에 절이 불완전해야 된다. 뒤를 보면은 여긴데요. 당장 딱 봐도 S, 주어가 빠져있죠. 불완전합니다. Had, 동사에 대한 목적어는 a special bar 이렇게 있으니까 오케이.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 앞에 가리키는 내용이 와야 한다. Had a special bar, 특별한 바를 가지고 있다. 그런데 그것은 원래 이제 해석은 그런데 그것은이라고 하면 되겠죠. 요 주어를 반영해서. 근데 그것이 뭐냐 이거죠. 앞에서 가리킬 게 있냐? 바를 가지고 있어. 이거구나. 이러한 박스들 중에 하나. 이러면 됩니다. 일단 결격 사유 없어요. 결격 사유가 있을 때, 이거 아닐까라고 생각하는 거지. 일단 없으면 그냥 넘어가면 됩니다. Special bar, fitted. 여기 오는 과거분사예요, 동사예요. 여기서 이제 끝났고, 여기 동사가 여기 있으니까 얘는 동사보다는 과거분사겠죠. 명사 다음에 과거분사가 나오는 케이스입니다. 그러면 수동의 의미로 앞에 명사를 꾸며줘라. 안에는 딱 맞게, 딱 맞는, 딱 맞는, fitted, 맞게 짜여진 이런 뜻, 수동의 의미로 특별한 바가 있었다 라는 의미입니다. 자, 소재를 통해 뭘 말하고자 하냐. 지금 이 실험 얘기죠. 실험은요, 실험에 대한 지문은 그 주제는 실험의 결과가 주제가 돼요. 아, 결과까지 우리가 가봐야 됩니다. Every time, every time 하면 뭐뭐 매번 이란 뜻도 되지만 뭐뭐 할 때마다 whenever, whenever 의 의미로 해석을 더 자주 합니다. 뭐뭐 할 때마다 the rat pressed this bar. 그 쥐가 이 바를 press, 누를 때마다 it was presented. 그것은 present, present 하면은요, 제시하다, 쉬운 말로 주다란 뜻이 돼요. 그래서 그것은 주어졌다. 뭐뭐로? 먹이로, 음식으로. 음식이 주어졌다. 그것에게는 음식이 주어졌다. rat이죠. 그러니까 바를 이렇게 딱 건드릴 때마다, 누를 때마다 음식이 나온 거죠. The rate, rate는 비율이에요. Bar pressing, bar pressing의 비율이 automatically recorded. 이 바를 누르는 그 비율은 자동적으로 기록되어졌다. 야, 일단 우리말 해석으로 자동적으로죠. Automatically 부사 형태, 부사 형태가 맞냐? 아니면 형용사 써야 되냐? 뭐 이런 걸 묻는 것 같죠. 근데 이제 해석을 해보니까 자동적으로 기록되어졌다. 자동적으로 맞아. 그러면 automatically야. 그래서 문법 이 부분은 특별한 문법 사항이 있는 게 아니고 그냥 해석으로 해서 우리말 해석대로 영어도 쓰는 거죠. 일단 기본적으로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아주 약간 있는데 그게 이제 문법적으로 설명이 되는 거죠. 여기는 그냥 automatically 써도 문제가 없는 그런 부분이에요. Initially, 처음에는, 처음에 이런 뜻이고요. The rat might press the bar. 그 쥐는 바를 accidentally하게 눌렀을 것이다. Accidentally, 우연히. 우연히. Accident 원래 사고 이런 뜻이라는 명사가 있죠. 근데 accidentally 우연히 그 바를 건드렸을 거야. Or simply out of curiosity. Curiosity 호기심. 아니면 이게 뭔가 호기심이 나서 호기심 밖으로 단순히 호기심 때문에 호기심으로부터 건드렸을지도 몰라요. And as a consequence. 그런데 그 결과로, consequence 하면 결과죠. Receive. 자, 여기서 잠깐. 이 receive에 지금 밑줄 그어 있는데 여기 보면 and가 있죠. And를 사이에 두고 지금 연결하는 대상. 지금 얘는 콤마 콤마니까 잠깐 삽입 구로 해서 잠깐 빼고요. 그러면 accidentally and as a consequence. 얘는 좀 맨 뒤로 왔으면 더 편할 텐데. 그럼 바로 and receive인데 이렇게 receive가 온다는 얘기는 요 press하고의 병렬 구조라는 얘기죠. 이렇게 병렬 구조. 그러면은 해석을 해보면은 그 쥐는 우연히 바를 건드리고 그 결과로 먹이를 받았을지도 모른다. 뭐 이렇게 해석하는데 뭐 크게 문제는 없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런 거죠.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뜻이고 the rat learned, 쥐는 알았다, 배웠다, 뭐 배우다라고 해도 되죠. 뭐 굳이 학습의 어떤 그런 과정을 통해서 배운 건 아니지만 배웠어요. 야, 여기서 지금 타동사 다음에 that이 나오는 케이스죠. 아주 많이 하죠. 타동사 다음에 that이 나오면 that 이하를 먼저 해석한 다음에 우리말 사고구조로 연결해라. 뭘 배웠습니까? 먹이가 나타났어. Whenever, 뭐뭐 할 때마다 whenever the bar was pressed. 바가 눌러질 때마다 먹이가 나타난다는 거를 배웠다. And began to press. 그래서 누르기 시작했다. 그것을. 그것은 뭡니까? 일단 이거부터 purposefully. Purposefully 하면은 일부러 눌렀다. In order to be fed. Feed 하면 먹이를 주다죠. Be fed니까 먹이를 받다. In order to니까 뭐 하기 위해서, 먹이를 받기 위해서 그것을 의도적으로 눌렀다라는데 그것이 뭡니까? It. The bar니까 it으로 받는 거. 뭐 특별한 거 아니죠? 맞네요.
그렇죠? 아, 여기가 상당히 어려운 문장인데요. 이 문장을 이해할 수 있으면 대단한 능력입니다. 한번 가봅시다. Comparing result, compare. 문장의 맨 앞에 ing가 왔습니다. 자, 문두에 ing 1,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해라. 어색하면 뭐뭐 하면서로 가라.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렇게 뭐뭐 하는 것은 먼저 해보자. 자, 그래서 result, 결과를 비교하는 것은 쥐들로부터의 결과를 비교하는 것은 하고서 이게 주어니까 줍니다. 이게 단수, 동명사 하나니까 단수. The positive reinforcement, reinforcement 하면 강화라는 뜻이에요. 어쨌든 이 give가 이제 맞냐 틀리냐의 문제죠. 지금 1, 2, 3, 4가 답이 아니면 5번이 답일 텐데 일단은 이렇게 해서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쭉 가면 자, 이 reinforcement는 강화예요. 긍정적인 강화를 준다. 쥐로부터의 결과를 비교하는 것은, 쥐로부터의 결과들을 비교하는 것은 긍정적인 강화를 준다. Of food, 먹이의 강화야. 먹이에 대한 for their bar pressing behavior. 그들의 바를 누르는 행동에 대해서 먹이의 긍정적인, 그러니까 바를 누르는 행동이 있으면 먹이를 받는다는 그런 긍정적인 강화를 준다. 자, 근데 여기서 잠깐 이상한 게 뭐냐. 지금 5번이 아니면 답이 아닌데, 지금 여기서는 그럴듯하게 보이긴 하지만 내용상으로 보면은 쥐로부터의 결과를 비교하는 것이, 이제 결과가 나왔어. 이렇게 비교하는 것이 긍정적인, 먹이에 대한 긍정적인 강화를 준다? 비교하는 게 먹이에 대한 강화를 주냐? 얘가 얘의 주어가 맞나? 지금 뭔가 내용상으로 안 맞지요. 그러면서 제가 with로 갑니다. With. With? 어? Compare with 아니야? 그럼 이거 계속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그래서 A와 B를 비교하다. A는 comparing result from rat. 여기가 A고 with those that were not. 이게 B 아닌가? 이렇게 한번 가볼까요, 그러면? 비교하는 것입니다. 쥐로부터의 결과를 비교하는 것이죠. 무엇과? 요것들과. 이것도 이제 결과들이겠죠? 요렇게. That were not. 이거 이거 하지 않은 결과. 그런데 일단, 그렇게 접근을 하게 되면은, 이제 다시 한번 요 부분을 한번 가볼게요. 바를 누르는 행동에 대해서 먹이의 긍정적인 강화를 받은 쥐로부터의 결과를 이 결과들과 비교하는 것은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근데 여기까지는 맞네. 어쨌든 비교하는 것은이든 아니면 비교하면서든. 근데 결론적으로 말할 때 여기가 이제 새로운 절의 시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볼 때 여기 이 comparing에 대한 동사가 없어요. 예, 보면은. 그래서 결국은 뭐뭐 하면서가 맞는데 다시 정리를 하면은 쥐로부터의 결과입니다. 어떤 쥐들이냐? 받은 쥐들이에요. 긍정적인 강화를 받은 쥐들이죠. 먹이에 대한 긍정적인 강화야. 뭐에 대해서 긍정적인 강화를 받냐? 바를 누르는 행동에 대해서 먹이를 받는 긍정적인 강화를 받은 given이 되죠. 일단 받은 쥐들로부터의 결과를 그렇지 않은 결과들과 비교하면서, 그렇지 않은, 아, 요건 이제 하나씩 하나씩 가볼게요. 이제는 자, 지금 with가 compare A with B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those는 저 result를 가리키는 거고요. 이 that were not 할 때 이 not 다음에 빠진 것은 요 presented나 아니면 given이죠. 주어지지 않은 결과들이죠. 주어진 결과들, 주어지지 않은 결과들 이렇게, 또는 제시되지 않은, 주어지지 않은 이렇게 이제 구체적으로 먹이가 주어지지 않은 쥐들로부터의 결과를 말하는 거죠. 다 요걸 다 받는 거죠. 쥐들로부터의 결과 at different rate, 다른 비율로 먹이가 주어진, 그러니까 먹이가 아예 주어지지 않거나 또는 다른 비율로, 그러니까 누를 때마다 일정하게 정기적으로 주는 그런 식으로의 강화가 아니고 그냥 줬다 안 줬다, 이게 다른 비율로란 얘기죠. 그렇게 했을 때의 쥐들의 결과를 비교하면서 it became clear, 여기 it became clear 대신 나오죠. 아, it은 가주어고 that 이하가 진주어입니다. 그래서 that 이하는 분명해졌다는 얘기죠. When food appeared, 음식이 나타났을 때, as a consequence, 결과로서 앞에 나왔고요. Of rat action, 쥐의 행동의 결과로서 그 먹이가 나타났을 때 이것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Its future behavior, 미래 행동에 영향을 미쳤다는 얘기는 바를 더 한번 건드린 거죠. 먹이를 더 먹으려고. 그렇게 이게 미래 행동에 영향을 미쳤다라는 것은 분명해졌습니다. 라는 내용입니다.